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샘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들고 왔어요. <laughs> 제가 예전부터 더샘의 더마패드가 좋다고 꾸준히 언급을 해와가지고 기초 맛집인 거는 모두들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더샘의 메이크업 라인이 진짜 탈로드샵급이거든요. 그 메이크업 라인 중에서도 제가 진짜 이건 꿀템이다라고 느꼈던 제품이 있었어요. 아마 제 영상 계속 보셨던 재롱이 분들은 제가 계속 극찬을 해왔던 제품이라서 아마 뭔지 대충 눈치채실 것 같은데 어떤 제품인지는 메이크업 할 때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원래 기존에 좋아했던 제품을 광고로 받은 느낌? 굉장히 이제 좀 성덕이 된 느낌이 듭니다. <laughs> 저번에 제가 봄 라이트, 봄웜 라이트 계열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퍼스널 컬러 종류별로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늘은 그 더샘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하면서 봄 브라이트 계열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봄 라이트가 좀 연어색, 살구색, 봄 브라이트는 약간 비비드한 레드 오렌지, 좀 다홍 컬러 이런 게 어울리는 그런 톤이라고 하니까요. 오늘은 더샘의 메이크업 꿀템들도 알아가면서 봄 브라이트 톤에 어울리는 메이크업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이 더샘의 드림피치 베이스를 사용해가지고 얼굴 전체적으로 톤을 조금 화사하게 만들어줄게요. 약간 이렇게 굉장히 화사해지는 톤업 베이스입니다. 물 흐르듯이 흐르는? 오늘 봄 브라이트 메이크업 한다고 옷도 세상 집에 있는 것 중에 제일 비비드한 걸로 갖고 왔어요. <laughs> 되게 촉촉하게 발리고 이렇게 약간 유분기가 있어야 메이크업이 쩍쩍 잘 먹으니까 이렇게 얼굴에 베이스를 다 발라주시고 나서 목에도 조금 발라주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처럼 약간 스퀘어 넥 같은 거를 입었을 때는 얼굴 톤이랑 목 톤이랑 차이가 나면 안 예뻐 보이기 때문에. 베이스를 다 바르고 나서 제가 이제 그 다음에 뭘 바를 거냐 하면 바로 이 제품. 여러분 뭔가 이 케이스 굉장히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제 영상에 꽤 자주 등장을 했던 제품이에요. 한 두세 달 전쯤 출시될 때부터 해서 꾸준히 데일리 메이크업에도 많이 써온 광채 파운데이션인데요. 그 더샘의 메이크업 라인이 여러 개 있지만 그 중에서도 요 스튜디오라는 글자가 붙은 라인은 진짜 아무따 사면 되는 라인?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사면 되는 라인인데요. 스튜디오 라인이 좀 샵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한테 직접 받은 것처럼 전문가 손길이 느껴지는 것처럼 표현되는 라인이어가지고 특히나 더 제품력이 인증된 라인이에요. 사실 이 제품이 꽤 유명한 제품이에요. 에땡땡 로더, 땡땡땡땡 저렴이로도 유명하고 뭐 에땡뿌아, 비땡땡땡 파운데이션 저렴이로도 많이 이제 비교 리뷰가 올라왔던 제품인데 최근에 진짜 광채 파운데이션, 촉촉한 파운데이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이 스튜디오 광채 파운데이션을 특히 선호하는 이유가 커버력이랑 밀착력 때문이에요. 커버가 진짜 잘 돼요. 사실 백화점 브랜드 제품들 중에서도 촉촉한 광채 파운데이션 라인은 조금 너무 촉촉함에 중점을 둬가지고 커버력이나 밀착력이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커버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까지 좋은 진짜 광채 파운데이션 중에서는 제가 가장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요즘 같을 때 좀 글로우 메이크업 하고 싶어도 조금 이제 마스크도 쓰고 하다 보니까 이제 묻어나옴이나 이런 것 때문에 밀착력이 가장 중요한데, 물론 아예 안 묻어나오는 건 아니지만 이 제품은 정말 쫙 쫀쫀하게 피부에 달라붙어 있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아요. 이 라인의 컬러는 4가지가 나오고요. 저는 뉴트럴 21호 컬러를 사용할 건데 왼쪽에서부터 쿨 19호, 그 다음 21호, 뉴트럴 21호, 뉴트럴 23호 이렇게 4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뉴트럴 라인은 잿빛이 안 돌고 약간 이제 옐로우빛이 섞여 있어가지고 컬러가 굉장히 예쁘게 뽑혔고, 쿨 라인은 조금 예쁜 상아빛 그런 컬러라서 컬러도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시간이 지나도 좀 darkening이 없이 지속력이 굉장히 좋고 본품 말고 미니 버전도 따로 나와요. 이렇게 10mm짜리 미니 버전도 출시가 됐기 때문에 그냥 파우치에 쏙 넣어서 여행 갈 때나 이럴 때 쓰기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수정 화장할 때 이제 싹 꺼내가지고 하면 굉장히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laughs> 굉장히 있어 보이는 거 좋아. 일단 이렇게 손등에 먼저 짠 다음에 이 브러쉬를 활용해서 얼굴에 먼저 쭉쭉 발라줄게요. 제가 지난번에 그 신상 메이크업 할 때 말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요거 바르면은 약간 잘 먹고 잘 사는 <laughs> 잘 먹고 잘 사는 약간 부자 냄새 나는 그런 느낌이라고. 진짜 요게 속부터 좀 차오르는 그런 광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사람이 잘 먹고 잘 쉬면은 되게 이제 얼굴 혈색부터 좋아 보이잖아요. 컨디션이 되게 그런 피부를 좀 연출을 해줍니다. 일단 브러쉬로 저는 그냥 이 정도까지만 대충 도포를 해주시고 나서 그냥 도포만 해도 이렇게 광이 살아있어요. 보이시죠, 여러분? 그 다음에 이 스펀지 활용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두들겨주면 끝입니다. 제가 지금 이쪽에 트러블이 좀 많이 나 있는 상태인데 트러블 자국이 조금 있는 상태인데 굉장히 광채 파운데이션 치고는 커버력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퍼프로 팡팡팡팡 두들겨도 광이 죽지 않고 이렇게 계속 살아있습니다. 어머, 지금 나 얼굴에 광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카메라가 나를 조명으로 인식하는 것 같으네. 너무 오버했나? 딱 그 제가 말하는 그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 그 분의 윤광, 그게 뭔지 느껴지세요? 여기? 이렇게? 살짝 지방 맞은 것처럼, 저 지방 안 맞았는데 그런 <laughs> 느낌으로 표현이 되지 않나 이렇게? 진짜 변비란 없다 이런 느낌? 요즘 진짜 마스크 때문에 피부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데도 이 파운데이션으로 하고 나가면은 진짜 피부 좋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요. 피부 고민 있으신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커버력이 지금 파운데이션 한 겹만 깔았는데도 정말 이 정도로 커버가 되게 많이 되는 제품이어서 그냥 주변에 추천해주기에도 진짜 욕 안 먹는 성공률 200% 제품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스튜디오 파운데이션, 요 광채 파운데이션을 쓰고 싶은데 나는 아무래도 영 매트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살짝 보여드렸었는데 요 스튜디오 매트 파데도 있어요. 그래서 광채 파운데이션의 광이 좀 싫다, 나는 무조건 매트파다 하시는 분들은 요 매트 파운데이션도 추천드려요. 요것도 진짜 커버력이랑 지속력이 끝판왕이에요. 이렇게 진짜 최애 광채 파데로 이렇게 1차 커버를 해주시고 나서 이제 스튜디오, 요것도 스튜디오 붙어있는 컨실러인데 요거는 출시 전에 저한테 미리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뭐 더샘 컨실러는 애초에 스튜디오가 안 붙어도 너무 좋은데 스튜디오까지 붙으면 얼마나 좋게 나온 건지. 이런 요즘에 좀 여드름 자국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에 컨실러를 이렇게 칠한 다음에 역시 스튜디오 라인은 그냥 믿고 쓰는 라인이에요. 컨실러도 커버력이 굉장히 좋군요. 촉촉하면서 완벽하게 커버된 피부로 연출을 해줬고 이제 색조 메이크업에 들어갈게요. 제가 또 슬림 브로우 제품 굉장히 좋아하는데 더샘 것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무엇보다 요즘 제 헤어 컬러, 밝은 헤어 컬러랑 잘 맞아서 요새 또 자주 쓰고 있어요. 너무 많이 모양을 잡지 않고 이 정도에서 멈춰줄게요. 눈썹을 이 정도에서. 이렇게 애교살 부분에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필수로 해줘야 되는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가지고 눈썹 컬러를 밝혀줍니다. 이 브로우 카라도 굉장히 컬러가 잘 빠졌더라고요. 또 제가 봄 브라이트에 대해서 좀 알아보다 보니까 봄 브라이트 타입은 섀도우를 진하게 하지 않는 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섀도우를 많이 하지 않고 거의 하더라도 펄을 살짝 쓰고 너무 딥하게 음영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뭐 약간 마스카라나 속눈썹 이런 걸로 강조를 해주면 좀 더 좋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섀도우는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
섀도우는 요 샘물 섀도우 박스 피치데이 사용해 볼 거고요. 여기 요 컬러 있죠? 요 컬러를 위주로 많이 써줄 예정입니다. 평소보다 눈이 조금 밍밍해 보일 수도 있는 화장법이에요. 근데 또 봄 브라이트 톤이신 분들은 이런 화장이 더 잘 어울리신다고 하니까 한번 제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피치빛 섀도우를 피치 컬러 섀도우를 이렇게 얹어주시고 이 새끼손가락으로 컬러랑 이 컬러 묻혀서 여기 언더 삼각존 이렇게 발라주시고 요 펄 있죠? 요 펄을 눈두덩이에 이렇게 살짝 펄을 요 정도 발라주시고 요 애교살에도 이렇게 살짝 발라줍니다. 요 정도? 섀도우는 진짜 오늘 조금만 할 거예요. 눈 두덩이 부분을 살짝 덜어내고 눈 밑에 살짝 글리터를 아주 살짝만 여기 눈 중앙 아랫부분 있죠? 제가 이제 봄 브라이트를 많이 연구하면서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약간 아이돌 분들, 상큼한 이미지, 과즙상 이미지의 아이돌 분들 중에서 또 봄 브라이트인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다 연예인들마다 이제 의견이 많이 갈리긴 하는데 제가 본 글에서는 레드벨벳 조이님 봄 브라이트에 가깝게 좀 쨍한 게 잘 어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뷰러를 빡세게 찝어주시고 나서 오늘 사실 아이라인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오늘은 펜슬도 안 쓰고요. 이렇게 그냥 워터프루프 붓펜 타입 사용해가지고 얇게 아주 얇게 그냥 쏙 뺄게요. 눕혀서 점막은 채워주시고 제 유튜브 역사상 이렇게 아이라인을 조금 그리는 건 처음이네요. 붓펜을 사용해가지고 아주 얇게 이 정도만 빼주시고 양쪽 다 진짜 이 정도로만 아주 얇게 빼주시고요. 뭔가 스머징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뭔가 약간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럴 때 마스카라로 이제 딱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드디어 요 요물 마스카라를 우리 재롱이 분들한테 진짜 각 잡고 제대로 소개시켜드릴 날이 왔어요. 이 마스카라는 정말 제 영상에 많이 등장했던 제품이에요. 이제까지 광고였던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다 찐으로 좋아서 썼던 거고요. 저는 좀 마스카라에 특히 좀 까다롭고 예민하고 웬만하면은 마스카라를 보통 무조건 두 개를 쓰는 타입이에요. 롱 래쉬로 먼저 잡아놓고 볼륨으로 이제 하거나 아니면 진짜 여러 번 덧바르는 타입인데 요 스튜디오 더블핀 마스카라는 롱 래쉬 하나로만 발라줘도 진짜 컬링이랑 볼륨이랑 진짜 롱 래쉬까지 진짜 한 번에 다 되는 제품이에요.
진짜 이 마스카라 진짜 너무 좋아. 너무너무너무 좋아. 진짜 여기 보시면 지금 거의 다 썼어요. 제가 거의 맨날 써가지고 여기 이 사용감 느껴지시는지? 여기 이 더러운 거? <laughs> 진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애정하는 마스카라고요. 처음 바른 거 그대로 진짜 하루 종일 좀 지속되는 파워 컬링, 진짜 폭풍 컬링, 파워 컬링이에요. 게다가 워터프루프 제품이어가지고 진짜 물에도 안 번지고 정말 오래가는 제품입니다. 보통 마스카라가 사용감이 너무 깃털처럼 가벼우면은 너무 얇게 발라서 좀 볼륨감이 부족하거나 볼륨을 또 생각해서 나오면은 되게 무거워서 축축 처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진짜 그냥 미친 마스카라예요. 진짜 컬링에 볼륨에 롱 래쉬까지 그냥 한 번에 다 잡은, 좀 마스카라 쓰면 하루 종일 찝찝하고 막 눈 비비고 싶고 막 예민해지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요. 정말 안 번지고 정말 제 인생 마스카라입니다. 떡상 예정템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너무 없어 보이나? 정말 세상 가볍고 안 번지는데 이제 리무버 쓰면 또 클렌징도 굉장히 잘 되고요. 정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조금 속눈썹이 이렇게 길어 보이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롱 래쉬 마스카라를 사용을 하는 편인데 만약에 조금 나는 길어 보이는 것보다는 통통해 보이는 게 좋다, 좀 속눈썹 숱이 많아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볼륨 컬링 쓰셔도 되게 괜찮아요. 와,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진짜 저 진짜 아무 트릭도 안 썼어요. 그냥 마스카라만 두 겹 발랐을 뿐이에요. 진짜 쩔어. 진짜 이 마스카라 진짜 진짜 더샘 선배님 마스카라를 뒤집어 놓으셨다. 와, 진짜 최고의 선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생긴 커브 브러쉬라서 눈두덩이나 이런 데 잘 안 묻어서 되게 좋아요. 바르기도 쉽고 이렇게 딱 한국인 눈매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언더 연출하기에도 굉장히 쉬워요. 그냥 이렇게 쓱쓱쓱 발라주면 됩니다. 진짜 뭐 마스카라, 픽서, 속눈썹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이 진짜 요 롱 래쉬 마스카라 하나만 써서 만든 게 이 정도예요. 진짜 장난 아니죠. 이렇게 마스카라를 발라주고 나면은 아까 조금 밋밋해 보였던 눈매가 훨씬 조금 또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볼륨 컬링은 이렇게 위에 게 롱 래쉬고 이게 밑에 거가 요 볼륨 마스카라거든요. 얘는 또 와이드 앵글 브러쉬여가지고 속눈썹 끝에부터 좀 촘촘하게 통통하게 바를 때 쓰시기 되게 괜찮아요. 살짝만 더 발라볼까요? 진짜 리얼 인형 속눈썹이 됐습니다. 인형 속눈썹. 속눈썹 안 붙여도 돼. 저 그렇게 속눈썹 숱 많은 편도 아닌데 진짜 이 마스카라 쓰면 이렇게 인형 속눈썹처럼 되더라고요. 제가 인형이라는 게 아니고 인형 속눈썹이요. 자, 그 다음 오늘 블러셔는 이미 많이 유명하죠. 더샘 블러셔는 망고 피치 컬러 써줄 거고 좀 블러셔를 비비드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가로로 자르듯이 많이 바르는데 오늘은 조금 블러셔가 티가 많이 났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살짝 사선으로 발라줄게요. 조금 넓게. 이런 느낌? 이렇게 딱 볼 부분에 발라주면은 요런 데는 이제 또 분해나게 광채가 살아있고 여긴 또 이제 뽀샤시하고 그런 거지. 분해 파데 발랐으니까 이제 나는 통장에 현금으로 한 10억 정도 있는 자산가다라는 그런 이제 세뇌를 하면서 메이크업을 하면 되게 잘 돼요. 이런 느낌? 컬러 너무 예쁘죠? 저번 봄 라이트 메이크업 때는 약간 좀 엄청 뽀샤시한 그런 컬러를 썼다고 하면 이번에 봄 브라이트는 약간 좀 더 색감이 있는, 이렇게 색감이 딱 올라오는 그런 걸로 써줬고, 제가 원래는 사실 하이라이터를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 파운데이션 광 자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하이라이터 안 해야겠어. 하이라이터 하는 거는 이 광채 파운데이션한테 모욕이야. 진짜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파운데이션 자체 광이 너무 예뻐서 하이라이터는 안 하려고. 하이라이터 안 하고 이 더샘의 샘물 쉐딩 듀오 사용해가지고 옅은 컬러를 먼저 써서 코 쉐딩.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봄 브라이트 메이크업은 보니까 너무 짱 이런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인간 과즙이다, 내가 이제 레드벨벳의 6번째 멤버다, 이런 생각으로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살짝만 레드벨벳 웬지 이런 느낌, 웬디 아니고 웬지 <laughs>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될 것 같고, 턱 쉐딩도 해주겠습니다. 턱 쉐딩까지 해주고 나서 이제 립을 발라볼 차례인데요. 립은 이제 봄 브라이트인 분들은 채도가 높은 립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해요. 저번에 이제 봄 라이트는 되게 연어 색깔, 좀 살구 색깔 이런 색깔 많이 썼다면은 이번에는 진짜 세상 레드 오렌지에 가까운 코랄빛을 쓰려고 합니다. 이거는 더샘의 칼립소 코랄이라는 컬러고 제가 진짜 발라봤는데 굉장히 예뻐 보여요. 피부가 굉장히 화사해 보여요. 요런 진짜 세상세상 채도 높은 컬러 있죠? 이걸로 아주 그냥 풀 립으로다가 이게 마무리가 되게 매트 피니시여가지고 되게 스머징하면 예쁘다고요. 되게 예쁜 코랄 컬러예요. 저 얼굴 엄청 화사해 보이지 않나요? 진짜? 역시 립을 발라야 돼. 진짜 하나도 안 끈적거리는 매트 피니시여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역시 립을 발라야 돼, 립을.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끝났고, 앞머리를 시스루로 내리려고 했는데 요 이마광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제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앞머리를 넘겼어요. 진짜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근데 지방 맞은 사람같이. 이거 지방 파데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방 이식 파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더샘 원브랜드 메이크업이 끝났는데 오늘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정말 다 좋은 메이크업 라인이어가지고 정말 원브랜드 메이크업이지만 함정인 제품 단 하나도 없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게 메이크업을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요 분해 파데, 요 지방이식 파데랑 마스카라는 꼭꼭꼭 사셔야 돼요. 진짜 요물이에요, 요물. 제가 얼마 전까지 백화점 언니였잖아요. 정말 백화점 언니였었던 사람으로서 백화점 제품을 정말 많이 써봤지만 써보자마자 진짜 와 진짜 괜찮다라고 했을 정도로 정말 인정하는 백화점 퀄리티 제품 꼭 써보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